네, 일월 육일입니다. 아, 미국에서 금리 인상 지금 뭐 일월 달에 갑자기 할 것 같으니까 증권시장이 아주 뭐 휘청휘청하고 지금 코인 가격도 오르다가 다 내리고 지금 그러고 있죠. 자, 그러면 오늘 썸네일이 이제 미국 금리 인상으로 이제 보는 파이코인의 미래 구십 퍼센트 락업 위험 경고 켜지다. 켜지다. 자, 보시, 보시죠. 어, 요거는 이제 비트코인이고요. 비트코인의 가격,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파이코인이 지금 비트코인을 자기네들의 벤치마크 대상으로 갖고 있느냐, 안 그러면 이더리움을 갖고 있느냐, 비트코인의 어떤 뭐 누구나 아는 결점을 알고 있느냐, 그것에 대한 대체 상품으로 내놨느냐. 물론 저는 비트코인의 어떤 문제점을 그 소수점으로 거래되는 게 아니라 정수로 거래되는 비트코인을 내놓기 위해서 다라고 좀 내피셜로 그렇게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천십일 년부터 이제 이천이십 년도까지의 비트코인 가격을 보면요. 이천십오 년도 십이월 달에 미국이 금리 인상을 했어요. 그래서 십오 년도에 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 그리고 코로나 때 삼천칠백오십 불까지 떨어졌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어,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만 삼천오백 불까지 갔다가 삼천칠백오십 불까지 갔다가 칠천이백 불 뭐 이렇게 움직였어요. Imagine this happened with 파이코인 and you missed the train. 파이코인하고 같이 움직일 것이냐? 이거를 조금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뭐 젊고 똑똑하신 분들은 뭐, 뭐 스스로 아실 수 있겠지만 뭐 아무튼 보죠. 보자고요. 파이코인이 기회도 되고 또 위험할 수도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금리를 보게 되면은, 어, 미국의 이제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건으로 금리가 내려왔는데 이천십오 년도 말에 금리를 올려요. 그래서 이게 이천십팔 년도 뭐 이때까지 금리를 쭉 올립니다. 금리를 쭉 오르는데 처음에는 이천십오 년 말이니까 십육 년 좀 버벅대고 십칠 년도 버벅대고 십팔 년도에 shoot up을 하죠. 금리 인상 기간에 올라가요. 팍 올라갑니다. 그런데 이제 코로나 사태가 터지면서 이제 곤두박질 쳐서 삼천칠백오십 불 와요. 금리 인상하고 지금 이제 특히 이제 비트코인은 물론 이 코인 시장의 그 시장 방향성을 정하는 대장주 역할을 하죠. 그리고 이제 미국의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은 증시 조정도 있게 되고 암호, 암호화폐 시장에도 분명히 영향을 미친단 말이에요. 기준금리 인상도 하고 뭐 그다음에 테이퍼링 축소하고 이렇게 되니까 뭐 비트코인이 십만 불 간다라는 소리도 있고 만 원 간다라는 사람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지금 이제 지금 대세가 이런 디파이나 엔에프티나 이런 게 지금 사 차 산업의 핵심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 이제 이더리움의 문제점을 뭐 솔라나, 에이다 이런 데서 속도 저렴한 비용으로 이제 이렇게 나가는 것도 있고, 또 이 비트코인의 문제는 파이코인 같은 데서 하면서 그러니까 선발주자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 후발주들이 따라가면서 이제 부족한 거를 메꾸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올해는 뭐 엔에프티, 메타버스, 그 다음에 코인 이런 거는 분명히 출렁출렁 할 때마다 아주 큰 기회가 되는 거죠. 근데 금리 인상이 되고 그러면 여러 가지 규제도 있고 이제 이렇게 될 수 있는데, 자, 그런 거는 전반적이고, 자, 그럼 파이코인이 지금 락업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를 말씀드리려고 지금 오늘 하는 건데요. 요게 아무튼 금리 인상이 되면서 비트코인이 움직였다. 이천십오 년, 이천십오 년에 금리 인상 한다 만다 한다 만다 하다가 이천십오 년 말에 했죠. 딱 하면서 십육 년 타격 받았죠. 십삼 년에서 십삼 년 굉장히 이게 이천십칠 년까지 버벅이 됩니다. 미국 금리 인상하고 암호화폐 시장하고 연관이 있어요. 그런데 사실은 여기서 비트코인의 문제점도 생깁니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금리를 좋을 할 때 디플레이션 통화로서 자기네 가치가 올라가야 되는데 어떤 위기가 있을 때 다른 물건하고 같이 떨어진다? 이게 비트코인의 한계거든요. 디플레이션 통화로 돼서 그 헤지, 위험을 헤지할 수 있어야 되는데 비트코인이 헤지를 못했다라는 사실도 있습니다. 이거를 비트코인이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뭐 좋은 얘기, 뭐 얘네들이 대장주니까 아무도 뭐라고 안 그러지만 사실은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어, 파이코인이 정말 잘했으면 좋겠는데 결국 비트코인은 뭐 처음에 피자가 어쩌고 저쩌고 하지만 이건 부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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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수 있는 또 다른 도구지, 가난한 사람들하고 비트코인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필리핀, 인도 뭐 이 좀 가난한 사람들도, 가난했던 사람들도 좀 이렇게 새롭게 바뀌는 세상에서 부에 편입이 되게 할 수 있는 건 파이코인이에요. 제가 뭐 파이코인 편을 드는 게 아니라 이거 그런 거 아니에요. 지금 보게 되면 비트코인은 그냥 부자가 또 다른 부자가 되는 방법이잖아요. 뭐 테슬라의 그 이런 사람처럼. 그러나 파이코인은 부자가 아닌 사람들도 어느 정도의 소득을 갖게 하는 거란 말이에요. 인정하시잖아요, 이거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과 암호화폐의 대장주가 금리가 올렸을 때 이렇게 흔들거렸는데, 이 흔들거리는 의미가 이제 비트코인이 이렇고요. 이더리움을 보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이더리움은 금리가 이렇게 올라갈 때 어, 위험 헤지를 하면서 올라갔어요. 거꾸로. 이천십육 년도 하다 이천십칠 년도에 본격적으로 올라갔어요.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좀 내렸죠.
어, 상당히 많이 올랐어요. 이게 그래프를 이렇게 만들어서 그렇지 여기서부터 여기 오른 것보다 여기서부터 여기 오른 게 더 많이 올랐어요. 금리가 올라갈 때 이더리움은 헤지를 하면서 올라갔단 말이에요. 초창기니까 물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암호화폐로서 어, 암호화폐로서 인플레이션 헤지 기능을 이더리움이 보여준 거죠. 비트코인은 못 보여줬고. 파이코인 경영진들은 보여줄까요? 못 보여줄까요? 백 퍼센트 보여줄 겁니다. 왜? 락업을 한 상태니까 너무 쉽거든요. 이렇게 해서 금리 인상을 해도 자기네들이 얼마든지 락업, 락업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수급 조절을 해서 어, 우리 코인은 이거 저기 인플레이션 헤지 기능이 있다라고, 아, 저 같은 사람들도 그 생각을 하는데 파이, 파이 네트워크에 대가리 좋은 사람들이 그 생각 못 하겠냐고요. 그런데 그게 어느 정도는 하다가 물량이 늘어나면 이더리움처럼 이렇게 다시 내렸거든요. 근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기 때, 어떤 의미가 있다고 제가 이걸 말씀드리느냐. 뭐 많이 아실 거예요. 앙드레 코스탈라니의 투자 이론, 달걀 이론. 지금 영, 미국 금리 영 점 이오잖아요. 영 점 이오에서 이렇게 올리겠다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제 올리겠다 그래서 뭐 여기서 이제 금리가 어, 좀 이제 오르기 시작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금리를 올린다는 건 뭐죠? 야, 이건 이제 물가도 제대로 오르고 고용도 제대로 되고 경제에 어느 정도 자신이 있을 때거든요. 그러면 요게 여기 하나, 둘, 셋, 넷. 요게 삼 년 주기로 십이 년. 미국도 금리 한번 올리면 삼 년은 올려요. 삼 년은 올립니다. 기본적으로. 그러면 뭐 어느 정도 올릴 거냐고 상관없이 이거는 지금 이제 한번 터닝을 했기 때문에 터닝 포인트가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는 속도가 문제지, 속도하고 폭이 문제지 금리는 삼 년간은 올라간다고 보셔야 돼요. 그렇죠? 그럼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제 삼 년간 이렇게 올라가면 아까 이더리움처럼 아까 저 이 비트코인처럼 금리 오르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 하다가 이천십구 년도에 다시 오르잖아요. 물론 코로나라는 복병은 만났지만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잖아요. 이더리움은 경우가 달랐죠. 인플레이션 헤지하다가 나중에 아무튼 수급으로 내려왔다가 나중에 다시 올라가는 이런, 이렇게 움직였어요. 근데 이게 공교롭게 파이코인 락업이 삼 년이란 말이에요. 삼 년이라는 거 제가 이것처럼 이렇게 중요한 시점이라니. 자, 뭐 육 개월 락업하고 이 주 락업하고 일 년 락업하는 분들은 상관없는데, 야, 이거 삼 년 락업을 한다. 이게 지금 삼 년 여기까지 왔다. 뭐, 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이제 금리를 내리면서 주식도 더 오르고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있는데, 이게 그렇게 됐을 때, 그렇게 됐을 때 비트코인처럼 삼 년이 끝날 무렵에 어떤 일이 생겨서 폭락할 수도 있고, 락업 기간 동안에 이더리움은 올랐어요. 비트코인은 못 올랐어요. 비트코인의 이게 문제죠. 비트코, 비트코인이 지금 파이코인이 보는 비트코인은 <laughs> 뭐 엘살바도르에서 뭐 어쩌고 저쩌고 했지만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소리고 일정 부분에 되는 거고, 화폐는 기본적으로 교환의, 교환 매체고 가치 저장이고 계정의 단위를 해야 되는데 무슨 놈의 계정 단위가 소수점 영영영영영으로 단위 이게 되냐고요. 파이코인 천억 개 이 계정 단위로 쓸 수 있게끔 만드는 거예요. 지금 교환 매체로 테스트, 테스트 돌리고 있다 하는 거예요. 자, 그럼 만약에 파이코인이 계정 단위로도 쓰일 수 있다. 교환 매체로도 지금 쓰인다. 거기다가 가치 저장까지 된다면 비트코인의 자리를, 이 왕의 자리를 파이코인이 갖는 거예요. 제가 어제 악시아 말씀드리면서 했잖아요. 악시아가 이더리움 비유, 이더리움 기반으로 하고 mainnet도 이더리움 것으로 하다가 지금 파이코인에서 배웠는지 어떻게 돼서 배웠는지 모르겠지만 핸드폰 채굴 방식으로 바뀐다. 악시아 여태까지 채굴 없었었어요. 근데 악시아 마이닝을 하겠다. 그리고 핸드폰 채굴을 하겠다. 왜? 파이코인이 하는 걸 바꾸너. 그래서 만약에 파이코인이 lock-up이라는 것을 통해서 비록 미국의 금리는 올라갔지만 비트코인도 못하고 이더리움도 못한 인플레이션 헤지 기능을 갖는 코인이 되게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어마어마한 찬스가 생기는 거죠, 얘네한테는. 그래서 이더리움이 이제 이랬고, 이게 보통 삼 년마다 이렇게 돌고 미국에서 금리 올리는 것도 보통 이렇게 삼 년마다 올리는데, 이런 게 뭐냐. 이게 이제 뭐 우리 그 뭐죠? 황도 십이 궁 십이 년마다 목성이, 목성이 이제 태양을 십이 년마다 이제 주로 정확히 십이 년은 아닌데 이렇게 도는 거죠. 그래서 이제 모든 경기 순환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다 나오는 거죠. 그래서 금리는 올라갈 때도 있고 내려갈 때도 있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파이코인이 상장을 앞두고 지금 주로 삼 년 주기로 이게 바뀌는데, 삼 년 주기로 앙드레 코스타, 코스탈라니처럼 부동산 매수하고 주식 사야 될 때 주식 파, 어, 주식 팔아버리고 그냥 예금으로 갖고 있어야 될 때, 예금을 채권으로 바꿔야 될 때, 채권으로 다시 부동산 해야 될 때, 이게 이제 참 굉장히 이제 아흔두 살까지 실제로 투자를 했던 앙드레 코스탈라니 이론인데 이거 상당히 정확하거든요, 기본적으로.
이거는 저 유튜브에 젊은 사람들이 설명을 해놨으니까 한번 쭉 보세요. 그러면 지금 이제 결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악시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인사이더. 저, 제, 저는 파이코인은 인사이더가 아니에요. 그러나 악시아는 이제 인사이더 레포트를 받아볼 수 있고, 이거 일월 일일 날 나온 거예요. 이거 비트코인이 deflationary 뭐 어, 그 defla, deflationary 기껏해야 그런 뭐 인플레이션 헤지 정도는 좀 된다. 그런데 부족하다. 그렇잖아요. 이게 무슨 사실은 비트코인이 통화로 되기는 비트코인 하는 사람들 말로는 어, 신뢰할 수 있는 제삼자가 뭐 제삼자가 필요 없이 서로 직접 거래하는 그런 이제 블록체인 세상이 왔다. 그래갖고 이제 거기서 투자나 거래 이익을 얻는 게 이 비트코인의 장점이다 라고 부자들은 말은 하지만 대부분 비트코인 사람들은 돈 벌기 위해서 사는 거지. 근데 몇 천만 원짜리를 가난한 사람들이 해요? 이건 그냥 부자들의 게임인 거죠. 부자들의 게임이지 화폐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문제를 악시아에서는 자기네 나름대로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실제 통화, 그러니까 가치 저장도 되고 계정 단위도 되고 교환 매치도 되고 이런 거를 파이코인은, 악시아는 제가 내부자 레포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오너의 의사를 알게 됐지만 파이코인의 그 브레인들은 백 퍼센트 이런 생각을 똑같이 했을 거라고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 파이코인은 앞으로 어떻게 되느냐? 얘네들이 벤치마크를 저는 비트마크로 했다고 보지만 비트코인을 자기네들의 벤치마크 대상으로 삼느냐? 공급이 제한돼 있잖아요. 이더리움은 공급이 무한대잖아요. 공급을 천억 개로 잡은 파이코인은 미국에서 금리를 이제 올리면 삼 년간은 올릴 텐데 어떠한 궤적을 밟을지는 저도 궁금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더리움처럼 상장하고 난 다음에 와, 정, 이게 뭐 이더리움처럼 갈 것인지 비트코인처럼 갈 것인지를 알 수가 없어요. 왜냐? 삼 년 락업에 걸려 있기 때문에. 그 락업 기간 중에 미국은 금리를 올른, 올린다고 얘기했고, 금리가 올릴 때 비트코인처럼 인플레이션 헤지가 안 되고 버벅버벅 될 것이냐, 금리가 오, 오를 때 인플레이션 헤지 한다고 올랐다가 일 년 육 개월 올랐다가 일 년 육 개월 후에는 되려 곤두박질 칠 거냐.
지금 이 두 개 다가 과거 미국 이천십오 년도 십이월부터 코로나 이천십팔 년도까지 삼 년간 금리를 올릴 때 이 두 개가 제 역할을 다 못했어요. 자, 거기에 시험대에 지금 걸려 있는 게 파이코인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어, 연준의 그 의사회 그게 나왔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그럴 것이다라는 얘기인데, 아무튼 경기는 자신이 있다는 소리고, 경기는 자신이 있으니까 물가도 오르고 고용도 어느 정도 되고, 자, 그러니 금리를 올려야 되겠다, 테이퍼링 해야 되겠다. 당연하죠. 왜 그러냐면 어느 정도는 올릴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예전에는 중국의 저가 노동력으로 해서 자, 이 단가가 낮았는데, 그래서 new economy라고 했는데, 지금 미국도 인건비가 오르고 베트남도 인건비가 다 오르고, 그렇다고 베트남이나 중국 같은 공산주의 국가에서 교육받은 노동자들이 아니라 이게 인도네시아로 가고 아프리카, 아이고 교육 안 된 사람들 어떻게 생산성을 같이 맞춰요? 공산주의 국가는 강제적으로 하는데 아프리카나 인도네시아 이런 데서 강제적으로 할 수 있나요? 인권이라는 게 있는데. 그러니까 과거처럼 제조한 물건을 싸게 가져올 수는 없다. 그러니까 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물가가 올라가니까 금리도 올라갈 것이다. 그러면 금리가 올라가면은 주식은, 주식시장은 처음에는 주춤주춤 하는 게 맞는데, 부동산은 완전히 지금 위험 상태에 돌입한 것이 맞는데, 그러면 그 인플레이션을 헤지한다고 하는 암호화폐, 니네는 어떻게 될 것인지 궁금하다라는 거죠. 그런데 과거를 보게 되면 이더리움은 극복하는 듯하지만 극복을 못했고, 비트코인은 초창기부터 극복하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다라는 거죠. 이걸 파이의 경영진들이 모를 리가 없는 거죠. 자, 그럼 파이 경영진은 그렇다고 쳐도 우리는 야, 이걸 삼 년 락업을 걸어? 일 년 락업을 걸어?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 아, 저는 뭐 그냥 삼 년 구십 퍼센트 할 거지만 나머지 십 퍼센트 갖고도 뭐 충분하니까 자기가 삼 년 내에 돈이 필요할지도 모르겠다라는 분은 락업 비율과 기간을 조금 조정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나 다행히, 다행이죠. 아직 케이와이씨 때문에 좀 늦어지면서 우리가 이런 결정을 좀 늦게 해도 되니까 금리 인상이 되고 이제 지금 이제 연준의 의사록이 발표된 거고, 아직 뭐, 어, 그러니까 미리 증권시장이나 코인, 금융시장 항상 선반영이 되니까 이 선반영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지켜보시고 나서 해야 되는데, 금리 인상과 깊은 연관이 있다. 이거는 아시고 계셔야 된다. 그리고 삼 년 락업과도 깊은 연관이 있다. 이것도 아셔야 되는 거고, 저도 조금 좀 공부해가지고 다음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연준 이게 나왔기 때문에 오늘 올립니다. 고맙습니다.